오늘은 해남군 황산면에 개발이 가능한 12,000평 임야와 시골집, 그리고 창고, 또한 976평의 밭까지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는 귀한 매물이 나왔습니다. 임야는 10도에서 15도 이하의 낮은 경사도가 47%이고요. 20도에서 30도의 높은 경사도는 전혀 없어서 0%. 그리고 전체가 용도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임야는 산지법이 적용이 되는데요. 준보전 산지고요. 그리고 지적도상 도로가 온전히 인접이 되어 있어서 개발 가능한 임야입니다. 사실 임야를 아시는 분은 개발이 가능한 임야를 찾기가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저도 시골에서 중개업을 하다 보면 임야 매물 접수가 많이 되는데요. 99%가 개발이 안 되는 임야라서 접수만 하고 소개를 못 드리는 실정인데, 이렇게 개발이 가능한 임야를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또한 임야 안에서 시골집과 큰 창고도 있어서 거주도 하고 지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가까이 976평의 지적도상 도로가 온전히 접한 밭도 토지도 있습니다. 개발 가능한 임야를 찾으시는 분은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매물은 희소식일 것 같습니다. 진입로 폭도 넓어서 공사 차량, 큰 차량이 자유자재로 드나들 수가 있어서 장점이 많은 개발 가능한 임야 매물입니다. 지적도를 저랑 같이 함께 보면서 공부상 내용을 말씀드리고요. 제가 걸어가면서 현장 안내를 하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지목은 임야이고요. 12,000평입니다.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전체가 파란 색깔을 지닌 것이 계획관리지역인데요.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국토법에 적용을 받기 전에 지목이 임야다 보니 산지관리법을 적용을 하는데요. 산지관리법은 준보전산지입니다. 준보전산지에는 야영장, 캠핑장, 전원주택단지, 요양병원 등 여러 가지 개발이 가능합니다. 산지 전용하기 전까지는 경사도도 봐야 되고요. 임목도 표고도 여러 가지를 봐야 하지만 낮은 경사도를 하기 때문에 개발이 가능하고, 전용이 다 끝난 후에는 이 국토법의 계획관리지역인 용도에 맞는 법률 조문에 의해서 개발을 하는 것인데요. 계획관리지역은 건폐율 40%로 도시지역의 주거지역과 상업지역, 공업지역, 즉 주상공을 제외한 건폐율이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개발 가능성이 가장 많은 데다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타 용도 지역에 비해서 큰 용도입니다. 임야의 경사도도 중요한데요. 경사도를 우선 살펴보면은 녹색하고 노란색이 분포도가 많은데 이 뒤로 갈수록 빨간 거는 경사도가 높은 색깔이 빨간색인데요. 노란색하고 녹색이 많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경사도의 지적 분석 결과를 국토환경성 평가에 들어가서 한번 봐봤는데요. 10도에서 15도가 47.77%입니다. 그리고 20도에서 25도, 30도 이상이 0%입니다. 그리고 10도에서 20도가 15% 보면은 반 이상이 개발이 가능한 임야입니다. 이렇게 낮은 경사도로 인해서 개발이 많이 가능한 임야도 굉장히 드문데요. 50% 이상이 개발이 가능합니다. 지적도를 보겠습니다. 임야를 개발할 때는 경사도, 용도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빠지지 않고 중요한 것이 진입로입니다. 우선 도로가 접해야 되고요. 진입로 폭도 직접 현장을 오셔서 이렇게 공무원들이 보고 진입로 폭도 가장 중요한데요.
지적도상 도로를 살펴보면은 해당 임야를 중심으로 지적도가 이렇게 맞물려 있습니다. 물론 지적도상 도로입니다. 중간에 구거가 접하지 않고 지적도 도로가 맞물려 있기 때문에 개발이 가능하고요. 진입로 폭은 3, 4m의 진입로 폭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임야 중간에 창고와 시골집이 있는데요. 거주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거주하시는 분은 점유자이기 때문에 임야가 매매가 되면 잔금 전까지 이전을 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시골집과 창고는 대장과 등기부 등본이 없는 그냥 중간에 시멘트 타설해서 지은 불법 건축물입니다. 무허가 건축물이고요. 마을로 들어가는 초입에는 1000평 가까이 있는 토지도 있습니다. 해당 토지는 농림지역, 농업진흥구역입니다. 300평 이상이기 때문에 농지 원부 없으셔도 구입 가능하고요. 해당 토지도 지적도상 도로가 이렇게 맞물려 있습니다. 해당 물건인 임야 옆에 축사가 있는데요. 축사하고 거리는 228m 정도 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해당 축사 안에 가축은 마을 인근 주민들께 여쭈어 보니 지금 현재는 키우지 않고 비어있는 상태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을 주민들이 반대를 해서 키우지 못하고 있다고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해당 임야로 진입하는 곳은 시골집 쪽으로 가는 길도 있고 지적도상 도로가 온전히 인접이 되어 있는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이 길도 있습니다. 차량으로 들어가는 길에는 진입로가 원활하고요. 3, 4m 폭을 지녀서 산지 전용할 때 요구하는 진입로 폭도 맞아 떨어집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임야이고요. 임야에 진입하는 도로도 양쪽 폭도 넓습니다. 임야 맞은편에 배수로인 구거도 있어서 배수로로 인정받을 수 있다면 개발 행위가 또 가능합니다. 상수도도 앞까지 들어와 있고요. 임야를 자세히 보면 수목들도 많고요. 대나무도 빼곡하게 들어서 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면은 경사도가 굉장히 낮은 동산 같은 그런 토지를 지닌 것을 눈에 보였습니다. 제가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 만큼 경사도가 굉장히 낮았습니다. 시골집으로 가는 길은 지적도상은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현황상 길이 이렇게 시멘트 2m 정도의 폭을 지닌 진입로가 있고요. 건축물 대장하고 등기부 등본이 없는 무허가 주택입니다. 창고 왼쪽에 새로 만든 지 얼마 안 돼 보였고요. 시골집은 오래전에 건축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지붕도 스레이트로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점유자가 있습니다. 잔금 전까지 점유자가 나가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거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창고 안으로 자세히 보니 창고 안에 또 다른 창고를 판넬로 만든 것으로 보였습니다. 지목이 전인 밭도 같이 함께 있는데요. 해당 임야와 거리는 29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총 평수는 976평이고요. 농림지역 농업진흥구역입니다. 300평 이상이 넘기 때문에 외지인이 구입 가능합니다. 지금 현재는 배추를 식재를 해 놓으셨는데요. 해남하면 절임 배추가 유명하긴 하지만 황산면이 특히 배추 농사를 많이 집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임대를 놓고 계셨고요. 배추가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밭의 가장 좋은 장점은 물길이 좋습니다. 뒤에 바로 저수지가 같이 함께 있어서 물을 모터로 끌어들이기가 쉽습니다. 진입로도 2m 폭을 지닌 시멘트 포장 도로이고요. 지적도상 도로도 온전히 인접이 되어 있는 밭입니다. 임야 안에 분묘가 있습니다. 분묘도 주인분께서 다 처리해서 말끔히 해서 이전을 해 주신다고 하셨고요. 주위에 축사가 있지만 축사는 운영을 안 하고 있습니다. 시골집 창고도 점유자가 있지만 잔금 전까지 점유자 나가신다고 하셨고요. 지적도상 도로 인접되어 있고 290m 떨어진 곳에 1000평 안쪽으로 밭도 같이 함께 매도 조건입니다. 오늘은 해남군 황산면에 있는 개발 가능한 임야와 시골집 그리고 밭도 같이 함께 있는 매도 조건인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